안녕하세요. 파리미장원 새롬쌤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제가 어떻게 사업을 하게 됐는지 그런 사업썰 같은 걸 좀 풀어보려고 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사업을 하게 된 것들이 좀 되게 특이한 케이스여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게 되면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좀 머뭇거리시는 분들에게 좀 그래도 용기와 희망이 되지 않을까 <laughs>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저는 사실 2012년도에 프랑스에 왔어요. 원래는 꿈이 화가였기 때문에 그림 공부를 하러 일단 프랑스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미술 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도 하고 어학도 하고 하면서 프랑스가 되게 매력 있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미술 학교를 나와서 그 다음에 진로가 되게 좀 저한테는 굉장히 뜬구름 잡듯이 너무 이렇게 구체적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미술학교를 나와서 여기서 살기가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미용이라는 직업을 생각을 해보진 않았지만 그때 당시에 친구들 머리를 이렇게 잘라줬었어요. 그냥 무료로. 왜냐면 다 같이 학생이고 돈이 없다 보니까 저 이제 배우지 않고 이렇게 잘랐던 거죠. 근데 친구들이 자르고 되게 잘한다, 한번 해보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했는데 제가 진짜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꿈이 정말 화가였기 때문에 그 10년 넘게 가지고 있던 그 꿈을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막 하다가 그림은 언제든지 나중에 그릴 수 있으니까 일단은 미용을 해서 돈을 벌어서 뭔가 여기 살 수 있는 그런 것 기반을 마련을 해야겠다 이 생각으로 어떻게 보면 시작을 했죠. 학교를 들어가고 그리고 일을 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이렇게 여기 지금 살롱 블루 헤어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고 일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원장님이 갑자기 제가 한 2년 정도 여기 일하고 학교 다닐 때 갑자기 이제 한국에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폐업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 가게를. 그래서 너도 이제 너 살 길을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너무 충격이었어가지고 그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다가 원장님한테 이 가게를 인수를 받으면 어떨까 이런 얘기들을 주위에서 해주셔가지고 원장님께 얘기를 했죠. 사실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일을 한 지 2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 초보 디자이너 단계였어요. 그래서 제가 손님들도 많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재정적으로 이렇게 넉넉히 있어서 인수를 받아서 이제 권리금 같은 것도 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불가능한 <laughs> 상황인데, 누가 봐도 불가능한 상황인데 그냥 원장님께 얘기를 했어요. 근데 원장님께서 너무 좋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원장님이 저를 되게 감사하게 되게 예뻐해 주셨는데 나한테 너무 주고 싶다는 거예요, 이 가게를. 원장님한테는 사실 10년 넘게 이 가게를 유지해 오시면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이 가게에 대한 애착이 그래도 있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인수를 받게 됐죠. 거의 그 이후로부터 2년 동안 정말 비자도 바꾸고 막 이렇게 해야 돼요. 이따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사업하는 그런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복잡해요, 프랑스가. 근데 그거를 제가 아무 정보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혼자 프랑스어도 잘 안 되는데 불어를 잘하는 친한 언니를 데리고 가서 프랑스 변호사랑 같이 얘기를 해서 막 이렇게 통역을 막 이렇게 해가면서 하는데 정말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정말 2년 동안 정말 울면서 비자 받기까지 너무너무 힘들고 운영을 하면서도 사실 뭐가 어떻게 되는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정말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스태프 한 명? 그냥 그분은 뭐 미용하는 분도 아니었고 그냥 이렇게 알바식으로 해가지고 혼자서 머리하고 다 자르고 뭐 이랬던 날들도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예전에 한참 그 힘들었을 때 계셨던 고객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laughs> 고객님들이 되게 저를 안쓰러워 해주시고 그리고 반찬도 챙겨주고 막 이렇게 하셨는데 항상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거든요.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인수를 받아서 시작했었던 때 나이가 28살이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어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리지 않은 나이지만 외국에서 불어도 잘 안 되고 행정도 잘 모르고 정보도 없는 그때 이 사업을 하는 게 저한테는 너무 큰 도전이었고 너무 힘들었고 <laughs> 많이 울었고 했지만 정말 기적적으로 가게를 인수를 받았던 거예요. 원장님께서 저의 사정을 다 아시고 권리금이나 이런 것도 정말 많이 저렴하게 해서 저한테 주셨었고 여기 있던 물품이나 이런 것들도 그냥 주셨었어요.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감사한데 이런 일이 사실은 없죠. 저도 잘 압니다. 이렇게 그냥 딸한테 가게를 주듯이 주셨거든요. 인수를 받았는데 모르겠어요. 그때는 정말 막 이렇게 파도에 막 이렇게 휩쓸리듯이 하루하루 보내고 정말 어떻게 살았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정신없이 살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래도 이제 한 4년 정도 됐거든요. 지금은 그래도 직원도 4명이나 되고 또 저도 많이 안정이 됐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옛날보다는 좀 많이 알게 돼서 저같이 부족한 사람도 돈도 없고 뭐 불어도 잘 못하고 머리도 잘 못했거든요. 처음에는. 사실 그래서 그때 처음에 오셨던 고객님들한테 되게 죄송해요. 만약에 다시 뵐 수 있으면은 잘 해드리고 <laughs> 싶어요. 그리고 처음에 같이 일했던 직원들한테도 되게 죄송해요. 제가 왜냐면 잘 몰랐기 때문에 잘 못해드린 점도 있고 해서 혹시 보고 계시다면 제가 되게 사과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좌충우돌하면서 보냈는데 사업을 꿈꾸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저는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솔직히 프랑스 땅에서 큰 돈을 벌 수 있고 이런 건 아니에요. 정말 딱 까놓고 얘기하면은 큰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세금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커요. 내가 외국 땅에서 어떻게 보면 한국의 것을 알리고 나도 여기서 많이 배울 수 있고 하는 부분은 정말 사업인 것 같아요. 저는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이 성장했다고 제 자신도 생각을 하고 많이 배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를 보시고 <laughs> 희망과 소망을 가지시고 도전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을 통해서 힘이 만약에 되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또 댓글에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한도 내에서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리미장원 새롬쌤이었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